여기 아주 이쁜 고양이가 한 마리 있는데요. 이 고양이는 어, 저희 동네 에, 편의점에서 어, 이렇게 <laughs> 숙식을 하는 어, 편의점에 고양이가 지금 두 마리 있는데요. 여기 한 마리가 있고 저기 지금 보면은 에, 계산대 옆에 또 한 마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녀석이 이렇게 여기서 어, 먹고 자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에, 보면은 이제 어, 집도 있고요. 어, 주민들이 또 어, 가끔 이제 어, 간식도 갖다 줍니다. 예, 제가 이 고양이를 찍는 이유는 에, 우리 개들이 에, 우리 이제 순이입니다. 순이 지금 이제 구 개월째 되고 어, 세상의 모든 것들이 지금 신기하고 동물들 보면 쫓아가고 싶고 그렇거든요. 어, 그리고 우리 여기 에, 오투, 어, 오투인데 에, 오늘은 오투하고 순이하고만 에, 데리고 산책을 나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까이 지금 고양이를 에, 가까이 에, 접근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서 에, 많은 견주들이 잘못하시는 게 이렇게 그 길고양이를 만나면 길고양이 하악질을 하기 때문에 개들이 막 에, 그래서 막 덤비거든요. 막 그냥 쫓아가거든요. 쫓아가거든요. 예, 마찬가지로 쫓아간데 에, 여기서 쫓아가지 못하게 하는 방법은 어, 이렇게 해서 명령을 내려줘야 됩니다. 고양이 앞에서 앉아를 명령을 하고, 앉아, 순이 앉아, wait, 자 기다려 명령까지 해주고, 어, 여기서 이제 제가 어, 공격하라 그러면 공격하겠죠. 근데 절대 공격을 못하게 어려서부터 철저히 훈련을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고양이도 어, 이제 여기 거리가 이 미터에서 삼 미터 거리인데 요, 여기 있을 때는 고양이도 고-, 하악질을 안 해요. 어, 더 가면 하악질 하겠지만, 그래서 순이한테 어려서부터 이걸 계속 가르쳐 주는 거예요. 어, 고양이가 있으면 덤비면 안 된다. 덤비면 혼난다. 아, 이거를 알려줍니다. 우리 편의점 고양이 오늘 도우미 역할을 아주 잘해주네요. 우리, 예, 동빙고동의 편의점인데요. 어, 여기서 이제, 에, 참 애들이, 에, 사람을 잘 따릅니다. 아, 따르고 귀여운데, 어, 이 녀석들이 이제 이렇게 그 일부러, 어, 위협하려고 온 게 아니고, 에, 고양이를 앞에 두고 이렇게, 어, 자, 고양이는 공격하면 안 돼, 이를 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응용하는 것이, 에, 응용하는 것이 산에서 산짐승을 만났을 때도 절대 공격 못하게 훈련을 시켜 놓는 겁니다. 비둘기, 까치, 또 고라니 같은 경우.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이렇게 철저히 어려서부터 훈련을 시켜 놓으면은, 에, 개가, 에, 고양이를 보고 막 뛴다든가 막 순간 흥분해서 쫓아가거든요. 그러면은, 예, 사고 나요. 에, 차가 지나다니다 보니까 고양이도 다칠 수 있고 개도 다칠 수 있고 그렇지만은, 자, 이제 조금 가까이 갑니다. 제가 자 이렇게, 에, 좀 다가섰죠. 자, 하악질하죠. 이제 고-, 등을 순이씨, 순이씨, 자, 강하게 명령을 해서 앉혀줍니다. 자, 지금 고양이가 등을 이제 에, 하악질하기 위해서 등을 싹 휘었네. 활처럼 휘었네요. 그러나 sit, 오투 sit, 절대 순이 sit. 자, 에, 아유 고양이 미안해. 우리의 도움이 에, 고양이 이제 담벼락위로 올라갔네. 그래서 이 거리는 보통 고양이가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삼 미터에서 오 미터 정도는 근접을 해도 안전하기 때 안전하다고 생각이 도망을 안 가는데, 이렇게 점점 가까이 가면 이, 삼, 이 미터 정도로 가까이 가면 고양이가 등을 확 활처럼 휘면서 하악질해야 됩니다. 해야 됩니다. 그때 걔들 어떤 식으로 해야 되냐, 목을 툭 치면서 안 돼! 기다려! 자, 순이 보시죠. 자, 고양이를 봐도 절대로 에, 고양이를 공격하면 안 된다는 것을 신호를 주는 거거든요. 자, 방법은, 자, 조금 더 가볼까요? 자, 순이 앞으로 와. 자, 이렇게 했을 때 sit! 자, 목을 툭 치면서, 자, 강하게 명령을 해줍니다. 안 된다고 해요. 오투 안 돼! 오투 sit! 자, 이렇게 해서 앉혀줍니다. 그러면 쳐다, 쳐다는 보지만, 자, 여기서 이제 거리가 이제 불과 이 미터 앞이죠. 자, 이 미터 앞인데 이렇게 이제 쳐다보고 있습니다. 예, 쳐다보고 있는데 바로 앞에가 고양이가 있고 이렇게 있는데, 예, 공격을 못하게 철저히 이렇게 훈련을 시켜 놓습니다. 그러면, 예, 순이 sit! 순이 sit! 자, 방법은 목줄을 한 상태에서, 느슨하게 한 상태에서, 자, 개가 움직이면 목줄을 툭 칩니다. 툭, 툭, 쭉이 아니라 툭, 어, 쭉이 아니라 툭 치면서, 툭 치면서 안 돼, 기다려 하면은 정확히 기다립니다. 그래서 고양이가 있을 때, 자, 우리가 개가 고양이하고 어떻게 상호 관계를 해야 되고, 또 고양이를 보고 흥분, 흥분해서 공격하지 않게 하는 그런 방식을 제가 설명드린 겁니다. 이 훈련을 많은 분들이 생략하고 계세요. 그러다 보니까, 에, 정말로 개가 고양이만 보면 막 미친 듯이 날뛰면서 쫓아가고 또 사고가 나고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거를, 에, 훈련하는 방법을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우리 편의점 고양이 오늘 고생했어요. 아, 이뻐. 밥 많이 먹고 잘 자. 우리 편의점 고양이, 자, 오늘, 에, 훌륭하게 도우미 역할을 했습니다. 야, 오투야 가야지, 가야지. 야, 오투야 가야지. 예, 이리 와, 가자. 순이. 옳지. Sit! Sit! 순이 sit! 순이 sit! 옳지.